그 다음에 이제 곡면의 넓이. 곡면의 넓이를 이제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요 그림을 뜯어 가지고 가서 봅시다. Shift Window S. 지금 이렇게 지금 그 UV 평면상에 뭐 적당히 지금 이렇게 뭐 O라는 영역이, 이게 O라 그럽시다. 이 O라는 영역이 x equal xuv에 의해서 여기 전체를 이거 저 이거 이거 이걸 이거를 S라 그러면 이 S 전체를 덮는다 그럽시다, 지금. 그러니까 S 전체를 X equal XUV로 표현됐다 그러면 이제 그 걔네들을 이제 잘게 쪼갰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잘게 쪼갠 그 하나하나들을 지금 이렇게 선으로 나타냈을 때 요 까만 거 있죠. 여기 까만 거, 요 밑부분. 요 그거를 이제 DA라 그러면 요 DA들을 다 모으면 이게 그러니까 이거가 얘가 그 면적소, 넓이소, 면적소 또는 넓이소. 그러니까 넓이를 구할 때 쓰는 아주 작은 알갱이라 이거죠. 영어로 그 area element예요. 그 얘네들을 이 넓이는 얘네들을 다 모으면 돼요. 어디서? 이 O 위에서 DA를 다 모으면 그게 넓이거든요. DA를. 근데 DA의 근사값으로 DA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그런데 DA는 지금 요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에요. 그것 대신에 요 접평면 있죠. 요 접평면에서 그것에 대응되는 요 접평면에서 요거에 대응되는 부분. 그러니까 X 플러스 그러니까 x 플러스 d, 그러니까 요 네 점 x, xuv, 그 다음에 x u 플러스 du, v, x u, u, v 플러스 dv, 그 다음에 x u 플러스, 이게 마우스가 x u 플러스 du, v 플러스 du에 해당하는 요 점들에 해당하는 요 그 윗부분, 즉 무슨 말이냐면 델타 x1이라는 애는 뭘로 정의하냐면 x의 u 플러스 du, v에서 xuv를 뺀 이 벡터, 요 벡터. 그 다음에 델타 x2는 x u, v 플러스 dv에서 xuv를 뺀 요 벡터로 하면 요 평행사변형 얘의 넓이는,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델타 x1과 델타 x2를 외적한 것의 크기가 바로 평행사변형의 넓이에요. 그러니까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이 DA 곡면의 작은 면적소의 넓이의 근사값으로 쓰겠다 이거예요. 델타 x1 외적 델타 x2로 이렇게 쓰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얘는 델타 x1은 지금 요 du에 대해서 그 전개를 하면, 테일러 전개하듯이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x u v 플러스 x u로 미분한 거에 uv 에 du 플러스 이제 뒤에 나머지 항이 있겠죠. 테일러 전개하면. 그리고 마이너스 xuv, 아이고 괄호는 xuv 이렇게 되니까 얘 사라지니까 근사값으로 이것도 또 근사값으로 얘만 택하자 이거죠. xu du. 마찬가지로 이것도 요거를 테일러 전개하면 xuv 플러스 xv에 대한 미분 uv dv 플러스 나머지 이렇게 될 거예요. 에 원래 거 xuv가 있는데, 그러면 얘도 이거 이거 사라지고 근사값으로 나머지 떼버리고 근사값으로 xv dv를 쓴다 이거죠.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XU, DU 외적 XV, dV 이렇게 되고 이거의 근사값이죠. 이거는 XU 외적 XV의 du, dv, du, dv는 스칼라니까 dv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즉 얘를 집어넣으면 이거가 XU 외적 XV의 du, dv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넓이가 어떻게 된다는 뜻이냐면 A라는 애는 지금 O 위에서 DA를 다 모은 건데 그거는 integral O 위에서 XU 외적 XV du dv 이걸로 계산하면 된다 이거예요. 이걸로. 노트로 가보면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오케이. 그런데 XU 외적 XV라는 애의 크기는 가서 보면 그런데 이제 XU 외적 XV의 크기는 그 XU의 크기, XV의 크기의 사인 세타잖아요. 그렇죠? 이거 제곱하면 제곱, 제곱, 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XU의 제곱, XV의 제곱 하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죠? 세타는 그 XU와 XV의 사이각이고, 그러면 이거는 다시 쓰면 XU, XV 마이너스 XU, XV 코사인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 아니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아니라 맞나? 맞죠. XU의 크기의 제곱은 XU 내적 XU죠. 그 다음에 XV의 크기의 제곱은 XV 내적 XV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XU XV의 XU 내적 XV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약분되면 결국 남는 거는 XU 내적 XV의 제곱이죠. XU 내적 XV의 제곱 이렇게 돼요. 얘가 뭐죠? E. 얘가 F, 그 다음에 얘가 G의 제곱 이렇게 돼요.
따라서 이거는 뭐 어떻게 돼요? integral O의 루트 지금 제곱한 거니까 2, 2, 2, sorry, sorry, 2G, 2G 이게 F죠. 잘못 썼네요. 2G 마이너스 F제곱 du dV로 계산하면 된다 이거예요. 네, 해서 여기 엄청 중요한 식 외워두셔야 돼요. 넓이는 어떻게 계산돼요? 제일 기본 계수로 표현하면 그 정의되는 영역에서 제곱근 2g-f제곱의 제곱근을 적분하면 그게 바로 넓이가 된다 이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 넓이라는 애는 곡면 위에 어느 영역의 넓이라는 애는 곡면을 표현을 어떻게 표현하던, 그러니까 뭐 UV를 가지고 x equal xuv로 표현하던 또는 세타 파이를 이용해서 y equal y 세타 파이로 표현을 하던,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을 하던, 그러니까 표현을 예를 들어 xuv로 표현을 했던 또는 세타 파이로 표현을 했던 변하지 않아야겠죠? 그러니까 저 지난번에 그렸던 그림이 제가 가지고 있을 텐데, 여기 지난 시간에 일기본 형식 설명할 때 했던 거. 그러니까 이 곡면 S를 나타내는 부분이 이렇게 한쪽 O1으로 이렇게 표현되고 O2로 이렇게 표현되면 이 겹치는 부분에서는 이 psi라는 사상이 있어서 요 determinant가 0이 아닌 psi라는 사상이 있어서 얘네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 영역에서의 넓이를 구한다 그러면 겹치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표현을 어떤 영역을 표현을 UV로도 표현할 수 있고 세타 파이로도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요런 세타 UV와 세타 파이 사이에 요런 사상이 존재해요. determinant가 0 아닌 이게 Jacobian이죠. Jacobian. 이게 J잖아요. Jacobian. 그러니까 Jacobian이 0이 아닌 그런 사상이 존재해요. 오케이? 그래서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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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세타 파이를 외적한 것이 요거, 요식. Y 세타 파이를 외적한 것이 XU, XV를 외적한 거에다 determinant 곱한 것하고 같아지죠. 이거 언제 했냐면 처음에 그 곡면 표현하는 거 얘기할 때 그때 요 얘기를 했어요. 저 앞에 가보면 이거 왔다 갔다 하면 시간 걸리는데 제1기본 형식 전에 곡면 여기 네, 요렇게 표현됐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y 세타 파이로 표현한 것의 외적은 xuv로 표현한 것의 xu랑 xv랑 외적한 것에다가 determinant가 곱해지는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저 식을 가지고 가면 요게 넓이죠. 지금 요 식, 요게 요 식, 여기 노트를 보세요. 요게 지금 세타 파이로 표현했을 때의 넓이에요. 지금 같은 곡면 위에 같은 영역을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요 영역, 여기에 넓이를 구한다고 치면 O 안에서 왔을 때에도 여기로 오고 x equal xuv에 의해서, 그 다음에 요 O2가 있으면 세타 파이에 요것에 의해서도 또 여기로 간다 이거죠. 이렇게 그대로 y equal y 세타 파이로. 그랬을 때 O2에서 지금 그 영역의 넓이를 구했어요. 근데 요 y 세타 y 파이를 외적한 것은 지금 요거랑 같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근데 요거는 변수 변환식에 의해서 얘는 그대로고 요거는 그대로고 요것이 du dv로 바뀌는 거예요. 요게 지금 아까 얘기했죠. 요게 제 Jacobian이라고. Jacobian. 이제 O1에서의 적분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세타 파이로 표현했을 때의 넓이나 UV로 표현했을 때의 넓이나 곡면을 어떻게 표현하던 간에 넓이는 변하지 않는다 이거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 예제 2번은 원한면의 넓이 구하는 건데 이거 한번 가져가서 봅시다. Shift Window S에서 O, X를 이렇게 정의했고, X를 이렇게 정의했고, 근데 지난번에 원합면 할 때 보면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거나, 이 전체 다를 다 덮을 수는 없는데 등호를 이렇게 뺐잖아요. 지금 여기 보면 여기 등호가 없죠. 여기 등호가 이렇게 없는데 등호를 빼면 원합면에서 뭐 요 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요 원 부분만 빠지니까 넓이에는 영향을 안 줘요. 그러니까 그냥 이 O라는 영역 위에서 결국 이 원합면의 넓이는 O라는 영역 위에서 x세타, x파이를 외적한 거를 적분하면 되겠죠. 이거는 다시 얘기하면 O라는 영역에서 2g-f제곱 d세타 d파이 계산하면 될 거예요. 이거를 계산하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2g-f제곱을 계산하려면 x세타는 세타로 미분하면 이 식도 이제 외워두는 게 좋겠어요. 자주 등장하니까. 세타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a 사인 파이 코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미분하면 b 플러스 a 사인 파이 코사인 세타, 그리고 코사인 파이는 없어지죠. 그 다음에 파이로 미분하면 a 코사인 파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a 코사인 파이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사인 파이, 이렇게 되죠. 따라서 E는 x세타 내적 x세타 하면, 아, 이게 뭡니까? 아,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공통, 요거 내적하는 거니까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되죠? 그러니까 남는 거는 b 플러스 a 사인 파이의 제곱이 남나요? 제곱. 그 다음에 f는 어떻게 되나요? F는 쫙 보면은 일단 부호가 하나, 마이너스 플러스고, 부호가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고 b 플러스 a 사인 파이 위아래 공통으로 있고 마지막 g좌표 곱한 건 0이고 x좌표 곱하면은 사인 세타 a 코사인 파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파이 해서 같죠? 네, 그러니까 제로네요. F는 제로. 그 다음에 EFG는 X 파이 파이 하면 코사인 세타 제곱 사인 세타 제곱하면 1대 없어지니까 A 제곱 코사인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면 A 제곱 사인 제곱, 결국 A 제곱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A는 integral 5에서 루트 2 곱하기 G A제곱 곱하기 B 플러스 A 사인 파이의 제곱에 G는 0이니까 없어지고 D 세타 D 파이. 그럼 integral 세타도 0부터 2파이, 파이도 0부터 2파이에 양수죠, 이거 다. 그러니까 A B 플러스 A 사인 파이 D 세타 D 파이 이렇게 적분하면 되겠죠. 그러면 세타 적분하면 2파이, 남는 거는 다시 쓸까요? 파이부터 먼저 적분합시다. 아, 제가 d 세타 d 파이라고 썼네. d 파이, 파이부터 먼저 적분할게요. d 파이 d 세타. 계산이 그게 이렇게 이거부터 먼저 적분하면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적분하기를 ab 파이 마이너스 a제곱 코사인 파이인가요? 예, 0부터 2파이에 d세타. 그러면 0부터 2파이에 2ab 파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여기 파이에다 0 집어넣은 거 없어지고 여기 파이 코사인 제로는 1이죠. 그러니까 이게 a 제곱해서 사라지네. 그러니까 남는 게 0부터 2파이까지 2ab 파이 곱하기 d 세타 하면 4ab 파이 제곱, 4ab 파이 제곱, 파이 4파이 제곱 ab. 어떻게 써야지 맞는 거냐? 예, 이렇게 되네요. 이게 넓이에요. 이게 뭐의 넓이죠? 원환면 토러스. 이게 지금 넓이가 얘의 넓이가 지금 4파이 4파이 제곱 AB. 이건 다시 쓰면 2파이 2a 파이 곱하기 2b 파이. 그러니까 2a 파이 2b 파이인 것에 이런 사각형. 그러니까 얘를 자르면 이걸 자르면 여기 자르고 그다음에 요 속에 가운데 이 원통의 여기를 뺑 돌아가는 그 원환면 있죠. 그것에 그 원의 길이가 2파이 b고 요거 둘레의 길이가 2파이 a예요. 그거 두 개 곱한 것의 넓이하고 같다 이거죠. 어쨌든 4ab 파이 제곱이 나옵니다. 원환면의 넓이는. 그래서 우리가 그 넓이 구하는 거를 미적에서도 하고 지금 여기서 새롭게 또 나왔는데 보면 걔네들을 정리해서 보면 지금 우리가 한 게 요거예요. 1번. 요게 1번이 지금 우리가 지금 구한 거고, 그러니까 제1 기본 계수로 나타낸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매개 변수로 표현되어 있는 곡면의 넓이에요. 그 다음에 z equal fxy 꼴로 주어져 있을 때 곡면의 넓이는 이렇게 계산하죠. 이건 이제 미적 2에서 우리가 했어요. 이것도 기억을 해둬야겠죠. 그 다음에 이건 지금 미적 1인가요? 거기서는 또 회전한 거 y equal fx를 x축 중심으로 회전했을 때의 그 넓이, 그 회전한 곡면의 넓이는 또 이렇게 계산을 해요. 오케이?
근데 요거는 요 2번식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x equal uv가 이렇게 표현된 걸로 x, y, fxy 이렇게 표현된 걸로 생각하면 지금 아니, 그러니까 uv, fuv 이렇게 표현된 걸로 생각하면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매개 변수로 표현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2g-f제곱을 계산하면 요 식을 계산하면 바로 이걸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적2에서는 이거 증명을 아마 정사영시키고 뭐 해서 이렇게 했는데, 요 식을 알고 있으면 요 식으로부터 얘가 자연스럽게 요 식이 요 2번의 식이 유도가 되는 거죠. 아, 여기 써놨네요. 위 2에서 곡면 z equal fxy를 이와 같이 매개 변수로 나타내어 1의 식을 적용하면 곡면의 넓이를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같은 거라 이거예요, 결국. 그래서 이 1, 2, 3 가지고 곡면의 넓이를 막 이렇게도 구하고 저렇게도 구하고 구하는 방법들을 좀 잘 숙지해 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관계들도 어떤 관계가 있는지. 곡면을 구하는 방법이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3번은 회전체일 때, 회전체의 곡면을, 회전체의 겉넓이 구할 때 이제 사용하는 거죠. 이 문제를 보면 이거는 요 깔때기에 그려진 요 이렇게 동전을 굴리면, 그러니까 구슬을 굴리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일로 점점점 내려가겠죠. 그 곡선의 길이. 그 다음에 이거는 평면 XY 평면 위에 곡선 알파 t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그거를 X축 중심으로 회전해서 얻어진 곡면의 넓이는 이렇게 계산된다. 그래서 만약에 단위 곡선이라면 얘가 알파 t가 단위 속력 곡선이면 요게 1이 돼요. 여기가. 요게 지금 그 단위 접선 벡터의 크기니까 1이 돼요. 접선 벡터의 크기인데 그게 단위 속력 곡선이면 단위 벡터가 되니까. 그래서 그냥 yt를 그냥 적분하면 그게 바로 넓이가 되는 거지. 2파이 곱하기 yt의 적분. 그 다음에 여기 학교 수학이라는 거는 구의 겉넓이 구하는 거를 1번, 2번, 3번을 이용해서 한번 다 계산을 해봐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번으로도 해보고 2번으로도 해보고 3번으로도 해보고. 1번하고 2번은 이제 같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결국은. 그 다음에 중학교 수학 교과서에서 구의 겉넓이 지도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봐라 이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렇게 귤 껍데기나 뭐 그 종이를 오려서 공 위에다 이렇게 계속 붙이는 거, 또는 귤 껍데기를 뜯어가지고 하는 거, 그거는 마치 이 곡면 위에 작은 조각, 요 한 조각을 접평면으로 생각해가지고 그 접평면의 넓이를 다 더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접평면의 넓이를 다 더하는 거. 근데 이 접평면의 넓이, 이거를 넓이소, 면적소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그거는 아까 여기서 1번이나 2번에 해당하는 식을 로 계산하는 거를 이렇게 실제로 실험을 한 거라고 볼 수가 있고, 또는 여러분들 해봤는지 모르겠는데 공에다가 이렇게 줄을 감아요. 이렇게 밧줄 같이 좀 굵은 줄을 이렇게 쫙 감아서 반만 딱 감아서 그 다음에 얘를 원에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쫙 꼼꼼하게 채워서 이렇게 해보면 얘의 넓이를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그거는 회전체의 겉넓이처럼 생각을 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회전체를 요렇게 회전, 요 축을 중심으로 요렇게 회전했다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그거는 뭘로 볼 수가 있냐면 여기 요 3번식을 실험으로 만들어낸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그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은 없겠느냐 이거죠. 또 다른 방법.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교과서에는 실려 있지 않지만 다른 방법으로 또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봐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번 아이디어를 내보세요. 예, 요 얘기는 나중에 또 저 뒤에 가면 또 이제 연결돼서 또 얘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예, 해서 제1 기본 형식을, 제1 기본 계수를 이용해서 곡선, 곡면 위에 정의된 곡선의 길이, 그 다음에 곡면의 그 넓이, 부분의 넓이 계산하는 거를 해봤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